안녕하세요. 오늘 화창한 가을 날씨에 여기 공원에 파크 골프장에 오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파크 골프는 어, 일반 골프를 치려면은 하루에 이십만 원 이상 듭니다. 근데 파크 골프는 돈 십 원 들지 않고 즐겁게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아, 여기 오면은 아무나 하고 만나서 칠 수도, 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최고 좋은 운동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쳐보세요. 좋습니다. 역시 좋습니다.
그, 맞아요.
<laughs>
예. 또, 또, 나름대로 또, 또 하세요.
또 해야지, 또 해야지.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휴일을 맞이하여 가까운 공원에 지인들과 함께 파크골프장에 나왔습니다. 파크골, 파크골프는요, 공 한 개, 클럽 한 개, 어, 만 있으면 골프를 한답니다. 클럽과 공만 구입하면은 비용은 하나도 안 듭니다. 지인들과 만남을 공원에서 담소를 나누며 게임을 하니 건강도 좋아져서 하루가 즐겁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니 친구들과 담소를 나누며 게임을 하다, 게임을 하니 건강도 좋아져서 너무나 좋습니다. 파크골프는 어떻게 배우냐고요? 사시는 지역에서 문의하시면 쉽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취미가 있으신 분은 지도자 과정을 이수하셔서 지도자 역할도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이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파크 골프를 아시나요? 파크 골프를 아시나요? 파크 골프는 채 하나 공 한 개로 골프를 하는 것입니다. 주변 가까운 곳에서 친구들과 가족들과 함께하는 커뮤니케이션 스포츠입니다. 여러분, 무릎이 안 좋으신 분, 허리가 안 좋으신 분, 마땅한 운동할 수 있는 운동을 못 찾으신 분, 친구들과 함께 손잡고 파크골프를 한번 해보십시오. 무릎 아픈 거, 허리 아픈 거 말끔히 없어집니다. 그리고 파크골프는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파크골프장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시간이 구애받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내가 시간 나는 시간에 가셔서 골프를 하시면 됩니다. 일반 골프와 룰과 용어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골프 치는 기분으로 파크골프를 한답니다. 여러분 꼭 한번 해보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휴일을 맞이하여 가까운 공원에 지인들과 함께 파크 골프장에 나왔습니다. 파크 골프는요, 공 한 개, 클럽 한 개로 골프를 하며 부담도 비용이 거진 없습니다. 골프는 장거리도 가야 되고 일, 이십만 원 드는데 나이가 들어가니 친구들과 함께 적당한 운동도 없어서 파크 골프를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배우냐고, 배우냐고요? 사시는 지역에서 문의하시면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취미가 있으신 분도 지도자 과정을 이수하셔서 지도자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골프들 많이 배우러 오세요.
컷.